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새내기 마케터 오진환입니다. 저는 로봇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공대생이고요. 뼛속까지 IT만 하던 사람인데 제가 이제 로봇을 만들었었고 로봇을 잘 팔기 위해서 요즘에 브랜드랑 마케팅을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우선 그런 저의 과정, 여정을 한번 공유드리고 싶고 같이 인사이트를 얻고 싶어서 네, 발표를 준비해봤습니다. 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외식업 시장이 정말 어렵습니다. 되게 사람 뽑기도 어렵고 고물가로 요즘에 음식 사 드실 때 되게 지갑 열기가 무서우시죠? 그래서 다양한 조리 로봇들이 등장을 해서 인력난도 해소하고 그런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어렸을 때부터 로봇 덕후였고 로봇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전 직장에서 되게 다양한 로봇을 개발하고 판매하고 이거를 대중화시켜 보고 싶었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실패했던 이유가 고객이 원하는 로봇을 만들지 못해서 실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을 이해하고 분석해서 시장에서 원하는 로봇이 무엇일까 보았더니 외식업 시장에서 로봇을 필요로 하고 기존의 로봇들이 제대로 된 성능과 퍼포먼스를 아직은 못 내는 것 같다라고 느껴서 아, 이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내가 만든 로봇이 진짜 사람들한테 대중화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됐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로봇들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커피 로봇이나 치킨 로봇으로 만든 음식을 뭐 많은 분들이 이게 브랜드나 마케팅 관점에서 좋아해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인건비를 절감하고 어떻게 보면 그런 원가를 좀 줄여준다라는 측면인데 소비자들은 과연 조리로봇이 만든 음식에 대해서 무엇을 기대할까 매번 고민했고 브랜드를 고민하면서 핵심 가치를 적용한 로봇을 만들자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뭐 로봇 형태는 아니지만 외식업 시장에 필요한 가치를 적용한 큐브라는 제품을 만들었고요. 큐브는 이제 공장에서 쓰이는 컨베이어 라인의 형태로 음식을 자동 조리해냅니다. 그래서 모듈형 구조로 뭐 그릇을 충진한다거나 계량한다거나 조리하는 모듈들을 레고 조립을 하면 완전 자동화로 음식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때 로봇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로 개인 맞춤화, 원가 분석, 재고 예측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로봇을 만들 때 뭐 로보틱스나 physical AI 기술을 가지고 다양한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게 결국 본질은 음식의 본질은 맛, 그리고 식재료와 레시피에 집중하자라는 모토로 로봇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 로봇이 이런 요거트를 만들 수 있는데요. 식재료들을 이렇게 예쁘게 담을 수 있습니다. 예쁘게 담을 수 있다는 건 식재료들을 1g 단위로 예쁘게 계량할 수 있고 소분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고요. 이 기술을 가지고 음식점에 가시면, 특히 서브에 가시면 많은 인력이 음식을 소분하고 계량하는 과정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인건비로 치면 되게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 요즘은 알바 뽑기도 어려운데, 그래서 이 과정을 저희가 큐브로 다 우선 대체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서브에서 알바 서너 명이 하던 과정을 저희 큐브 세네 개만 붙이면 샐러드를 자동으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키오스크에서 내가 원하는 메뉴, 레시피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만들어내고요. 아까 말씀드린 식재료 계량을 되게 저희가 잘하는 로봇인데요. 보통 셰프님들이 음식을 만들 때 계량기를 가지고 1g, 2g에 되게 힘을 주시고 중요시 하시면서 음식을 만드십니다. 저희도 그 기술을 저희 로봇에 접목을 했고요. 저희가 얼마 전에 우동 매장을 오픈했었는데 그 당시 우동 한 그릇에 2,000원, 4,000원, 6,000원에 판매했었고 많은 고객분들이 오셔서 되게 많이 드셨습니다. 그래서 로봇이 만들어서 되게 싼 음식을 만들어서 온 것도 있지만 저희는 이제 식재료 계량 기술을 가지고 소고기 우동을 시켰을 때는 쯔유를 30g, 뭐 유부 우동을 시켰을 때는 쯔유를 25g, 뭐 이런 식으로 토핑 양에 따라서 개인의 입맛과 취향에 따라서 그런 레시피 취향 고려한 세심한 제어를 할 수 있게 돼서 내가 원하는 입맛대로 음식을 만들 수 있게 했습니다. 나아가서 내가 원하는 토핑들을 고르게 했고요. 그 토핑들이 가진 특징이나 원가 영양 성분을 고객들에게 잘 보여주려고 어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주문하시면 이런 영양 성분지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내가 고른, 내가 만든 음식의 영양 성분, 나는 오늘 탄단지 음식인데 고단백 샐러드를 먹고 싶어. 그럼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만을 위한 음식을 만들었고, 기존에 이제 영양 성분을 측정하거나 스캐닝하는 앱들이 음식을 찍어서 이거는 어떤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구나에 그쳤다면, 저희는 내가 원하는 영양 성분대로 음식을 만들 수 있고 나의 입맛과 취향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로봇이 소비자의 입장에서 소비자가 진짜 원하는 가치를 바라보다 보니 다른 조리 로봇 대비 다양한 곳에서 쓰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식소나 프랜차이즈, 백화점, 리조트, 특히 이제 많은 어린 아이들이 저희 로봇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요즘에 되게 사회가 어려우면서 외식업 시장에서 저희 회사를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는 이제 고객과 소비자 모두 돈을 벌 수 있는 로봇을 만들고 싶습니다. 나아가서 브랜드나 마케팅을 접목을 해서 K-food 로봇으로 1조 달러 시장을 선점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앞으로 더 발전되는 노닉의 모습을 계속 보여드릴 예정이고, 저희 노닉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